여러분, 저는 지금 어, 인천국제공항을 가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열흘 동안 제가 어, 싱가포르에 도착해서 어, 말레이시아, 태국, 그 다음에 다시 싱가포르로 돌아오는 크루즈 일정, 오박 육일 일정 마무리하고 싱가포르에서 다시 이어서 삼박 사일 일정으로 떠나게 됩니다. 어, 크루즈가 굉장히 대형 크루즈고요. 어, 제가 한 삼 년 전, 사 년 전쯤에 에, 한번 다녀온 그 크루즈인데, 어, 그 당시에 영상을 찍었는데 제가 좀 엉망이 돼서 조회수는 좀 나왔으나, 어, 많은 분들의, 어, 지적들이 좀 있어서 제가 다시 한번 도전하게 되는 그런 크루즈 여행이고요. 그 크루즈 여행인데 기항지 투어가 있습니다. 말레이시아, 페낭, 포트클랑, 그 다음에 태국 푸켓 기항지 투어까지 제가 다 해서 여러분들에게 일정 순서대로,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저는 인천 공항에서, 어, 아시아나항공을 타고 싱가포르에 도착해서 호텔에서 하루 머물고 그 다음 날부터 이제 크루즈를 타게 되는데요.
속도 표지판을 확인하세요.
네, 어, 아시아나항공 타고 싱가포르에 여섯 시 반에 내려서 호텔에 저녁 먹고 들어오니까 한 아홉 시 반 됐나요? 여기 호텔은 시내에 있는 오키드 호텔입니다. 오키드 호텔. 많은 유튜버에도 많이 나왔고, 네, 오늘 여기서 하루 묵고 내일 배를 타러 갑니다. 룸 컨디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룸 컨디션, 뭐 이런 의자가 굉장히 특이하네. 특이하고 티비 크고, 티비 크고 책상 깔끔하고 싱가포르답게 꾸며놨습니다. view 볼게요. View 보면, 어, 뭐 워낙 야경이 뭐 끝내주는 나라라, 예, 대충 이렇습니다. 화장실 한번 볼까요? 화장실 뭐 크지 않고 좋네. 딱 이 정도면 돼요. 예. 저는 커피 한 잔을 뽑으러, 마시러, 테이크아웃 하러 밖에 나갈 예정입니다.
우와, 오아시스 호텔? 우와, 이게 말로만 듣던 건물을 휘감고 있는, 응? 나무 같다, 나무. 칼튼 시티. 음, 좋아. 오키드 호텔의 아침 일곱 시 반 모습입니다.
탄종파가 거리를 걷고 있습니다. 오키드 호텔 바로 옆에 있는 탄종파가 거리인데, 이야, 어? 차, 어, 자, 자, 일 점 오 미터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점 오 미터. 요 거리가, 요 폭이 어김없이 일 점 오 미터입니다. 일 점 오 미터고 직사광선을 피하기 위한 그늘막과 그 다음에 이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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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건물의 폭으로 세금을 물기 때문에 이 뒤로, 네, 뒤로 길게 뺀 상점의 모습입니다. 한중파가 해버리 이쁘죠? 요게 예전에 중국인들이 이곳에 정착하면서 만든, 이게 뭐라고 그러지? 말레이시아도 이런데 shophouse라고 그러나? shophouse의 개념으로 만들어진 곳입니다. 아, 호커센터에 왔습니다. 어, 맥스웰 그 전철역 근처에 호커센터에 왔는데, 저도 몰랐는데 와서 들은 얘기가 그 위생에 따른 등급이 다 간판에 표시가 돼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혹시 어, 요 정보는 많이 안 나왔던 것 같은데, 아까 그 B 등급, 그러니까 A, B, C로 나눌 수 있는데 거긴 아까 B 등급이었고, 자세히 보시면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호커센터. 지금 이른 아침 시간이라 로컬들이, 예, 로컬 분들이 많이 와 있고, 보면 A 등급 이렇게 이게 위생을 나타내는 그 등급이에요. A 등급이 A. 그러니까 위생 상태가, 청결 상태가 제일 좋다는 거죠. 여기도, 여기도 연휴라 문 닫은 가게가 좀 많은데, 그래도 어우 냄새가 그냥 어우 풍성합니다. 아유, 아침 안 먹었으면 여기서 먹고 싶다. 아, 맛있겠다. 미리 받아놓은 바코드를 먼저 짐을 붙이겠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어, 짐을 붙였고, 여기서 이제 일종의 배, 그 비행기를 타기 전에 그 보안 검사하죠. 네, 그거 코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미그레이션을 통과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진행이 좀 빨리 됐고요. 어, 직원들이 워낙 많아서, 예, 생각보다는 좀 모든 것이 신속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배 탑니다. 배. 예, 예, 예.
Thank you. 자, 배를 탔고 이제 거의 절차는 끝난 거죠? 예. 자, 이게 몇 년 만에 타냐 내가. 자, 환상적인 크루즈의 세계로 여러분들을 모시겠습니다. 자, <laughs> 비행기 타러 갈 때처럼 설레죠? 저게 저게 구명 저거 비상용 보트인데 저게 한 스무 명인가? 제가 탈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모든 걸 마치고 이거 오 층, 제 방은 육 층. 여기는 오 층이고 제 방은 육 층. 네, 아마 가면 짐이 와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제가 일찍 들어왔기 때문에 자, 좀 아직은 이제 막 이제들 다 배에 타서 아직은 조금 어수선한데요. 이제 짐 풀고 하면은 조금 이제 안정될 거예요. 자, 안전교육을 받습니다. 안전교육. 안전교육 필수입니다. 배에 타면 안전교육. 네, 안전교육. 예전에는 모아서 다 안전교육을 했는데 이제 집합교육이 아니라 개별적으로 이렇게. 예, 이거 가장 중요한, 어떻게 보면. 이제 들어와서 안전교육까지 다 받았고요. 이제 어, 점심인데 점심을 곳곳 뭐 각 식당에 있는 층에서는 다 자유롭게 먹을 수 있고, 저희는 뷔페를 먹으러 왔고, 어, 이제 점심 먹고 나면 어, 아마 방 앞에 가면 가방이 와 있을 거예요. 가방이. 그걸 들고 이제 방에 들어가서 짐을 풀면 이제 본격적으로 일정이 시작됩니다. 밥을 쓰고 있습니다. 지금 첫날이라 동선을 이제 막 해서 좀 복잡한데, 어, 이제 한 오늘 밤 지나고 내일 되면 좀 안정되면 조금 한가해질 것 같아요. 자, 이제 방에 들어왔는데, 예, 제가 오박 육일 동안 머물 발코니, 예, 발코니 룸의 컨디션입니다. 이렇게, 예, 욕실 깔끔하죠? 그러니까 어, 최 기본적인 공간에, 예, 어떤 있을 건 다 있는 그런 형태로 구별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아쉬운 거는 어, 뭐 없죠? 예, 발코니 요게 아까 보여드린, 예, 비상용 보트고요. 지금 싱가포르에는 비가 엄청 많이 옵니다. 예.
자, 배가 출항합니다. 이제. 자, 사람들 다 나와서 찍느라고 그냥 드디어 출항. 오 일 뒤에, 예, 다시 이곳으로 오겠습니다. 자, 첫날 방에다가 모든 짐을 풀고 이제 저녁 먹으러 나왔는데 한번 볼까요? 예. 자, 이런 분위기입니다. 예. 이제 조금 사람들도 분산이 되고, 예, 각자 방에 짐 풀고 쉬고 분산돼서 각자 즐길 거 즐기면서, 크루즈를 굉장히 크고 복잡해서 요 맵을 잘 이용하시면 여러 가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십오 층, 어, 십오 층인가? 네, 십오 층이 야외, 야외네요. 십오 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서울에 예를 들어서 한국의 현대백화점, 뭐 롯데백화점 건물 하나가 이렇게 들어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거의 십오 층, 십육 층이죠. 예. 그렇게 보시, 이해하시는 게, 크루즈 혹시 처음 경험이 전혀 없으신 분들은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오 층. 와, 멋있다. 벌써 밖에. 어휴, 추운데 벌써 수영을 하네?
It's bingo time! Good evening and welcome on board of the Spectrum of the Seas. It's your Royal Bingo host Leandro at eight forty-five p m today.
들리시나요?
That's in thirty minutes time.
자동문.
Bingo cards will be on sale in outside of the two seventy venue on deck five.
자, 지금 이곳은 아, 밤이라 잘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약간 배의 어, 앞부분, 비교적 앞부분이에요.
Today, we are playing a single bingo game for a three hundred dollars jackpot prize.
어, 앞부분이고, 물론 낮에 저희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I hope to see as many of you there as possible. Thank you. See you in the two seventies venue, deck five, for our first bingo section.
밤에는 아, 뒷부분인가? 아, 헷갈리네. 예. 보시면 어, 실내 수영장. 어, 왜냐면 추우니 그래도 아무 좀 춥거든요. 밤, 그 바다 바람이라 어린이들은 실내에 따뜻하게 여기서 풀도 즐길 수 있고 바도 이용할 수 있고요. 지금 비가 좀 내립니다. 요거는 제가 저번에 영상에도 찍어 보냈는데 요게 그거예요. 요걸 타고 저 위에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그 크루즈와 아주 전망, 예? 이 바다의 전망을 볼 수 있는 그곳이고요. 제가 먼저 밤의 모습을, 밤의 선상 모습을 보여드리고 낮의 모습도 찍어서 보내드릴 텐데, 밤에 조명이, 조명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래서 밤에 선상 영상부터 보내드립니다. 아유, 비가 많이 오네.
비가 와서 수영을 아 지금 못하게 해놨구나. 좀. 자, 오늘 첫째 날 일정이 어 그러니까 낮 한 시부터 어 일종의 어떤 immigration도 하고 짐도 붙이고 체크인을 해서 수속 밟고 들어와서 점심 먹고 방에 가서 짐 확인하고 룸까지 들어가고 룸에서 좀 쉬다가 어 저녁 먹고 레스토랑에서 저녁 먹고 지금 시간이 한 여덟 시 정도 됐는데요. 한 시부터 여덟 시까지니까 한 일곱 시간 정도 체크인하고 디-, 그 immigra 저거 통과하고 일단 출국이거든요. 출국, 싱가포르 출국이니까 immigration 거쳐서 짐 찾고 방에서 정비 좀 하고 쉬다가 저녁 먹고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날 일정이 이제 끝나가고요. 어, 저는 다시 방에 들어가서 이제 또 해야 될 일 좀 마무리하고 잘 거고요. 내일은 아침에 음, 그 말레이시아의 포트클랑, 포트클랑에 이제 도착을 하는데 자고 일어나면 도착을 하죠. 저는 내일 거기서 이제 그 기항지 투어가 예약이 돼 있습니다. 그게 한, 어, 미화, 미국 달러는 한 삼십구 달러짜리인데 미리 프로그램 통해서 예약을 했고 그 프로그램에 따라서 아침 여덟 시, 한 아홉 시 다 돼서 어, 같이, 어, 아마 버스를 타고 이동하는 것 같은데 예약한 그 프로그램 예약한 사람들, 어, 같이 해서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자유여행, 예. 그래서 혼자 노는 거죠. 그래서 그거 마치고 다시 차를 타고, 어, 포트클랑 기항지에 와서 다시 배를 타는 그런 일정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방에서 티비를, 어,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방마다 우리의 삼성, 삼성이 <laughs> 있는데, 자, 이렇게 티비를 키면, 어, 여기에 모든 정보가 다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자, 이제 보면 이렇게 홈, 홈에 있고요. 홈 있고, 이제 전체적인 화면이죠. 그 다음에 안전에 관한 정보, 그 다음에 어, live 티비, live 티비에서는 로, 여기 Royal Entertainment, Cruise Compass, On the Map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비디오 뭐 영상도 있네요. 영상 여기 기내에서 즐길 수 있는 비디오 영상. 그 다음에 ship information, 그러니까 이, 이 배 안에서 할 수 있는 information이 이렇게 영상으로 있는데 지금 이건 중국말로 좀 돼 있죠. 중국말. 아무래도 이게 어, 그 싱가포르에서 출발하고 중국 쪽, 그, 그러니까 중국인은 아니더라도 중국 쪽 계통에, 그러니까 이 한자 문화권이 많이 타기 때문에 이렇게 좀 돼 있고, 이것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세팅. 그 다음에 account가 제일 중요해요. 이게 뭐냐면 묵으시는 분이 돈을 지금 얼마 썼는지 이런 것들이 나와 있어요. 보면은 뭐 인터넷 비용 몇 불, 그 다음에 뭐 기항지 투어 예약한 거 몇 불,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총, 예, 총 지금 현재까지 제가 쓴 게 한 유에스 달러 백십삼 불인데 여기서 이제 뭐가 또 차감되고 뭐 이런 게 있습니다. 등록해 놓은, 어, 신용카드로 이렇게 이용을 하는 거죠. 이런 정보, 그죠? 어, Next cruise show 그 다음에 여기 관련한 크루즈에 관련한 모든 정보들 비비씨들이 있고, 이제 아쉬운 거는 아직까지는 한국 손님들이 별로 없는데 한국 손님들이 점점 늘어나면 여기에 뭐 케이비에스라든가 뭐 아리랑 티비인가 티비라든가 그런 것들이 추가될 수도 있겠죠. 일단 손님이, 예, 일단 많은 고객이 이용하는, 어, 그런 순서대로 좀 이런 것들도 편의가 제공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저는 비비씨 뉴스 월드를
This zone, the South American Atlantic Convergence Zone, and that is really heading down to the southern and central parts of Brazil and Bolivia, to the south.
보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